이명박 구속시키면 10년 걸렸고 박근혜 당선된 날 다음 날부터 민주당 당사 앞에 가서 농성을 시작해서 단식을 한 15번 하고 4년 걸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뭔가 무르익어야지 한 방에 끝내겠다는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이거 모여서 뭐 할 거냐. 아니, 이 한 방울의 물이 나중에 강이 되고 바다가 되는 거예요. 윤석열이 범죄자고 정말 비열하고 선배 애첩을 꿰차고 살고 각종 조작 사건만 수사했던 검사들이 지금 대한민국 요직에 지금 검찰 독재공화국을 하고 있어요. 걔네들은 양심도 없어요. 검찰 가족은 다 봐주고. 이거 그냥 놔두면 한 2년 있다가 검찰 독재공화국이 완성되면 그때는 이제 막 잡아다 고문하고 그럴 거예요. 절대 이렇게 모여서 뭐 할 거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전국 곳곳에서 못하면 1인 시위라도 각 지역에서 해주시고 그게 한 방울 한 방울 물이 모여서 강과 바다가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